자, 밟아볼게요. 밟아주고 당겨주고 요렇게 하면 끝납니다. 자, 안녕하세요. 영월농협의 그래놀라 노즐식 진공 가스 치환형 어, 풀옵션 타입 진공 밴드실러 어, 사용 설명 영상 준비하겠습니다. 우선 어, 단상 이백이십 볼트고요. 사용하는 전기는 어, 전기 삼 킬로와트 정도 되는 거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는 지금 에어가 끼워져 있는데 사실 실상은 에어가 아니라 질소, 질소가스를 연결하시면 되고요. 일단 기본적으로는 붙어 있어요, 레귤레이터가. 근데 아마도 가스통에 레귤레이터가 있을 겁니다. 압력 조절 장치라고 하는 부분이, 이 부분을 구매하셔야 될 거예요. 통하고 이거 같이 세트로 이제 구매하시면 요게 이제 토출되는 압력이에요. 여기서 조절하시는 레귤레이터의 압력이 요쯤에서, 요쯤에서, 어, 뒤쪽에 아까 보셨듯이 센서가 요쯤에서 감지가 되니까 이 상태로 진공이 잡히고 여기에 가면 가스를 이제 분사를 해서 치환을 하는 건데요. 치환하는 양을 내가 붙잡고 얼마만큼 하실 것인지는 이제 직접 결정을 하셔야 되는 기종이에요. 자, 그래서 기계 한번 켜볼게요. 메인 차단기 올리시고요. 그 다음에 이머전시 지금처럼 이제 대부분 포장이 돼서 가거나 혹여 누가 누르는 경우가 많아요, 이게. 그래서 아무것도 안 될 때 요거 반드시 확인하시면 되고요. 자, 여기 메인 전원 보시고 요건 이제 실링 열이에요. 여기 요 부분과 연동이 되는 겁니다. 자, 켜시면 온도 올라가고요. 자, 온도가 지금 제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이백이십이네요. 요 정도면 크게 나쁘지 않은 온도 같아요, 그 봉투가. 자, 그 다음에 요렇게 연동이 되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쿨링이에요. 자, 이렇게 볼게요. 자, 이거는 가열을 하는 거고요. 이거는 쿨링입니다. 자, 요 쿨링은 밴드실러에서 꼭 필요해요. 반드시 켜주시고요. 여기에 바람이 나오게 돼요. 여기에. 그러면 열을 가하고 눌러주고 식혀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엠보를 여기에 눌러줘서 얼마만큼 스프링의 압력으로 강하게 할 것인가를 결정하실 거고요. 그 다음에 마킹을 하게 되면 센서가 감지해서 얼만큼의 시간이 있다가 이게 돌아가면서 묻혀놓은 잉크를 묻혀주고 돌아가고 묻혀주고 돌아가 대기하게 되는데요. 요 이제 노브가 요 간격을 조절하게 돼 있어요. 보시면 이 잉크가 벌어지고 가까이 대고 이제 보일 거예요. 다 벌어지죠? 이렇게 하면 바짝 붙어버리고, 너무 가까이 붙으면 이 활자에 잉크가 굉장히 많이 붙어서 질퍽질퍽하게 돼요. 예, 적당히 떨어뜨려 놓으셨다가 쓰실 때 가까이 하나 찍어보고 두 개 찍어보면서 요거를 붙여주세요. 예, 안 쓰실 때는, 예, 이렇게 벌려 놓으시고 요걸 빼 놓으셔도 좋아요. 여기 지금 보시면 볼트가 이제 이렇게 납작한 볼트가 있고, 어, 접지 볼트가 있고, 여기 지금 둥근 머리가 있어요. 여기 손잡이 잡고 이 둥근 머리를 풀으셔야 돼요. 요거, 요거는 풀으시면 안 됩니다. 요거는 고정입니다. 요 커버를 하나 더 만들어 붙여놨어요, 제가. 그래서 요거 두 개 풀으시면 이게 쏙 빠집니다. 뜨거우니까, 뜨거우니까 항상 장갑 끼고 하시면 되고요, 작업을. 그 다음에 지금은 이제 열을 가해서, 어, 식혀주는 그 쿨링 작업까지만 이제 설명드리는데, 다음이 히터예요. 자, 요 히터는 켜시게 되면 요 히터 온도입니다. 요 히터 온도가 최고로 올라가 있고요. 음, 최고로 올라가서 이 활자 홀더 안쪽과 여기 고체 잉크 내측에 히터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고체 잉크이기 때문에 이 고체 잉크 잡아보면 그냥 빠져요. 이 고체 잉크가 어, 평상시엔 딱딱하다가 열을 가해지면 녹아서 묻혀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두 가지 열을 가하는 거고, 그 다음에 같이 연동되는 부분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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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겁니다. 요거는 위치 결정하는 부분이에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센서에 가다가 감지되고 나면 얼만큼의 시간이 있다가 마킹을 할 것인지 결정하는 그런, 예, 볼륨이 되겠어요. 요거는. 자, 요거는 온도, 이제 이것처럼 돼 있지 않고 날인기는 요렇게 온도가 설정이 되게 돼 있어요. 여기 표시가 있어요, 온도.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자, 진공이에요. 바람을 빼는 그림이 있죠. 그 다음에 이거는 가스 치환이에요. 집어 넣는 거예요. 투입. 여기 들어가는 화살표가 돼 있죠. 요렇게. 자, 켜게 되면은 전부 다 모든 동작들이 다 동작이 될 거고요. 자, 마지막으로 요거 스피드 컨트롤. 자, 이게 컨베이어의 속도. 자, 속도 조절을 하는 장치고요. 온도와 필름 두께에 맞춰서 이 속도는 작업자의 이제 숙련도에 따라 조절을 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 노즐식의 노즐 동작시키는 방법은, 자, 이렇게 진공하게 되는 스타트는 이렇게, 어, 풋 스위치가 있어요. 작업자가 발로 꼭 밟아야 돼요. 자, 밟아주고, 이건 가스 치환이기 때문에, 아, 요렇게 해서 한 번 가스 치환을 하고 나면 진공이 죽어요. 다시 밟아야 됩니다. 이건 어쩔 수가 없어요. 자, 이렇게 되는데 이거 제가 한번 작동을 시켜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것 좀 한번 잡아주세요. 그건 하나만, 네, 하나만 주시면 돼요. 하나만.
하나만 하면 되나요?
네. 자, 볼게요. 이게 스탠딩이니까 아마 밑에가 이렇게 벌어져서 당겨질 거예요. 자, 보시면 이 컨베이어는 이렇게 노브 양쪽에 있고 여기 옆에도 있어요. 자, 요 옆에. 자, 이걸 풀어가지고 어, 앞으로 당길 수도 있고요. 위로 올릴 수도 있어요. 요거 두 개는 풀어서 위로 올릴 수 있어요. 제가 보기에는 가벼우니까 굳이 손 편안하게 어, 조절할 필요 없고 이 상태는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금방 해보겠지만은. 그리고 이 컨베이어는 이렇게 당겨서 어, 물건의 길이에 따라서 이렇게 당길 수도 있어요. 지금은 이제 싣고 가실 거니까 적당히 이 정도에 맞춰 놓을게요. 부품은 이렇게 돼 있어요. 요거 활자고요. 아까 그 말씀드린 거 있죠. 그거 볼트 풀러서 하나씩 하나씩 빼서 끼우시면 돼요. 한글까지까지 넣어 드렸어요. 예, 저기 끼워져 있는 건 기본적으로 영문으로 돼 있으니까 그거는 무시하시고요. 나중에 테스트만 하시고 빼버리시면 돼요. 그 다음에 여기에 들어있는 거는 기본적인 공구인 드라이버하고 저 안에 들어가서 이제 있는 것들인데 모터에 있는 그 요런 부품들까지 다 있어요. 잊어버리시면 나중에 요런 부분도 필요해요. 그 다음에 이건 뭐 보이신데요. 드라이버인데 전기가 들어오는지 검침할 수 있는 기능도 있어요. 이거는 이렇게 램프가 들어있어요. 이렇게 대고 찍으면 전기가 들어오는 거 확인할 수도 있고요. 요거는 이제 폴리막스 벨트예요. 요거, 요거 폴리막스 벨트 위아래. 요거는 실링 벨트 요거. 자, 요거 이렇게 어, 밀면, 요거를 롤러를 밀면 요게 철컥 잠겨요. 자, 이게 지금 뜨거우니까 잠깐, 잠깐 끌게요. 움직이는 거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이거를 롤러를 밀면, 롤러 이렇게 미는 거예요. 이렇게 밀면 여기에 턱 걸리죠. 그래서 이거 빼고 하는 거예요. 근데 빼고 하시면서 하실 때 요걸 요렇게 돌리게 돼요. 이렇게 돌리면 이게 들리니까 이걸 반드시 복귀해 주셔야 돼요. 얘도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돌려서 쓰시면 반드시 복귀돼서 내려가야 된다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스프링이 누르고 있어야 문제가 없어요. 그 다음에 다 요거 갈아 끼시고 빼시고 올리면 되는데, 요것도 뺄 때 쉽게 빼는 방법이 있어요. 아, 요것도 좀 다칠 수 있으니까 한번 해볼게요. 속도를 줄여 놓고요. 속도를 줄여 놓고 살짝 속도를 올리게 되면, 자, 요거 먼저 뺄게요. 빼는 거 볼게요. 살짝 돌리게 되면 이쪽으로 돌아가잖아요. 속도를 볼륨으로 조절할 수가 있어요. 잡아당기고 있으면서 살짝 당기면서 이렇게 당기면 그대로 빠지죠. 끼울 때는 다시 세워놓고서 이렇게 맞춰놓고 살짝 이렇게 밀면서 돌리면 또 이렇게 끼워져요. 위아래 마찬가지로 요것도 이렇게 밑으로 젖히고 요거 푸른 다음에 요거 푸른 다음에 젖히고 그런 작업을 하시면 돼요. 세워놓고 이게 밀면 걸리죠? 이렇게 빼시면 돼요. 이렇게 이거 돌리고 이거 올리고 끼운 다음에는 반드시 요거 다 복귀해 주시고 이렇게 복귀되게 위아래도 마찬가지로 양쪽 옆에 노브가 있어요. 여기에 풀어서 커버 내리시고 작업하시면 돼요. 그런데 아까 보시면 여기에 이게 하나 있어요. 그럼 이거는 어디에 쓰는 거냐면 이거는 요 속에 보시면 여기 요거 있어요. 요거 요, 요 너트.
네네.
요 속에 요 너트, 너트 있죠.
네.
이거 내리고 나면 속으로 손 넣어가지고 요걸 풀 수 있는 부품이에요.
네.
이게 무슨, 무슨 작업할 때 쓰시자면은, 자, 이거 테이블을 올려야 되는데 이게 여기에 걸릴 때가 있어요.
음.
더 올리거나 현재보다.
네.
그럴 때 쓰여지는 거예요. 웬만하면 뭐 쓰일 일은 크게는 없어요.
네.
자, 그리고 자, 작업해 볼게요. 이제 작업해 볼게요. 자, 이 노즐식 진공 포장기의 종류들은 전부 다 노즐이 이 안에 들어있는 상품, 상품과 가까이 붙어 있어야 돼요. 너무 멀리 있으면 필름이 당겨지면서 막아지기 때문에 바람이 빠지질 않아요. 그래서 가까이 붙어야 된다는 거. 그래서 한번 깊숙이 넣고 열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어디에 접착바가 있는가는 아셔야 되니까 이렇게 들어갈 수도 있으니까요. 요 부분도 조절하셔가지고 가이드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들어가는 가이드를. 자, 작업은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내용물하고 거의 가까이 붙어 있어야 되고요. 스타트 스위치 밟아서 돌려주시면 이렇게 진공을 당겨요. 이것도 내가 정도껏 원하는 만큼 하시고, 여기서부터는 내가 빼는 만큼이, 붙잡고 있는 만큼이 가스를 넣는 거예요. 보세요. 자, 이렇게 오래 잡고 있을 것이냐, 아니면 바로 살짝만 잡고 갈 것이냐. 당기고 바로. 어휴, 이거 너무 센데요? 바람의 강도를 이걸로 레귤레이터를 조절하시면 돼요. 어우, 완전히 셌네. 당기고 적당히 당기고 이렇게 빠르게 작업하면 이렇게도 작업이 가능해요. 예. 지금 날짜를 찍는 거라서 그렇게 돼 있는데 요것도 익숙해지셔야 돼요. 얼마만큼 넣으실 건지.
네. 감을 잡아야
예, 감 잡고 가이드 되고 줄 거으셔도 되고 그걸 이제 편한 대로 맞춰가면서 쓰셔야 해요.
네.
자, 한번 더 볼게요. 밟아주고 당겨주고 요렇게 하면 끝납니다. 날짜 찍는 위치도 이제 조절을 하시면 되고요. 찍으시게 되면.
없습니다. 자, 그럼 영상은 여기서 정리합니다.